아마 좀 많이 제일 예민한 게 모바일 쪽에 아이폰이냐 안드로이드냐 이게 가장 예민할 것 같아요. 이 모바일 기기 자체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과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이런 패턴 차이가 확실하게 두드러지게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비교 도구를 위해서 어떤 모델을 비교한다, 기기를 비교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공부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걸 보고 싶다, 나 광고주인데 이런 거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로 <laughs> 연락 주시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나 이거 그대로를 전하는 빨간맛 팀장 양세준입니다. 어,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바빴고 막 연휴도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많이 영상 많이 기다리셨죠? 최근에 저 일 탄부터 오 탄까지 올라갔던 거 한번 영상 업로드 되셨었는데, 어, 따로따로 <laughs> 보시기 귀찮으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은 좀 합쳐져 있는 거 한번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또, 어, 저희 GA4 여태까지 했던 거 한번 쭉 한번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어, 저번에 오 탄이었죠? 네, 오 탄에서 저희 여기 비즈니스 목표까지 요렇게 다 봤습니다. 어, 여기서 뭐가 들어있고, 세션은 뭐고, 뭐, 뭐 잠재 고객은 뭐고, 이탈은 뭐고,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서 나갔고, 뭐 지역은 어디고, 뭐 성별 뭐 이런 거 쭉 다 봤습니다. 네, 이런 거 봤던 거 다 기억나시죠? <laughs> 네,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봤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여기까지만 보시는 게 맞기는 해요. 어, 왜냐면 뒤에 내용은 뒤에 요 밑에 요거 있죠. 여기 다 비슷합니다. 사실 비슷한 내용이어가지고 막 크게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보는 사람마다 이제 또 관점이 좀 다르다 보니까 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한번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비즈니스 목표까지 다 봤고요. 여기는 한 번씩 복습하신다고 <laughs> 생각하시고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사용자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항상 그렇듯이 개요. <laughs> 개요 항상 나오죠. 항상 있어요. 대시보드 같은 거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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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막 이렇게 들어왔고, 나이대는 어떻게 되고, 뭐 어디로 들어왔고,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인구 통계 세부 정보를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한번 보셨죠? 저희 비즈니스 목표 쪽에서도 인구 통계 기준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나, 나라별로 여기 나오면서 제가 그랬죠. 당연히 대한민국이 제일 많겠죠. 당연하죠. 당연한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볼 수 있었는데, 사실 여기서는 관심 분야를 많이 보세요. 이거 인구 통계에 대한 좀 데이터이기 때문에 어, 요 관심 분야도 좀 안타깝지만 영어로 좀 써여, 쓰여 있긴 해요. 어, 그래도 좀 안타깝지만, 어, 요 관심 분야를 많이 보는 이유는, 어, 배너 매체 진행하실 때 최초에 뭐 지에프에이라든지 뭐 카카오라든지 뭐 지디엔도 마찬가지고, 어, 요런 내용으로 최초의 타겟, 뭐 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초 타겟으로 진행하실 때 보통 관심사로 많이 광고를 집행을 하시죠. 근데 그런 감으로 하는 이런 관심사 저런 관심사 이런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데이터로 나온 이 관심사들을 기반으로, 제가 예전에 한번 배너 교육할 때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한데, 항상 이렇게 교집합으로 관심사를 두 개가 겹칠 수 있는 교집합으로 여러 형태로 해서 진행을 해야 실질적인 배너 테스트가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거를 최초로 진행할 때 이거를 얼마나 빨리 이 관심사 타겟이나 다른 타겟들을 잘 잡느냐가 결국 마케터들의 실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 이 데이터를 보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잘 맞는 어? 관심사 타겟군이 뭔가를 한 번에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많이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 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어떤 관심사 라인에서도 우리한테 유입이 많이 되거나 막 이탈도 적고 뭐 세션 시간도 길고 뭐 평균 체류 시간도 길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광고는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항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항상 하셔야 된다는 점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좀 이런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어요. 뭐 지역별로도 있고 언어, 성별 이런 건 있는데 사실 이런 거는 뭐 어디서나 다 볼 수 있는 개념들이라 뭐 그냥 천천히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관심 분야 여기서 제대로 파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잠재 고객으로 가면 똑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잠재 고객을 세팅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장바구니에만 담아놓은 사람들, 뭐 아니면은 뭐 최소 뭐 유입이 뭐 몇 회 이상 된 사람들, 이런 식으로 잠재 고객으로 나눠놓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뭐 나눠놓진 않았어요. 저 이커머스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잠재 고객에 요렇게 있다, 어, 이렇게 뭐 데스크로 이렇게 뭐 모바일로 이렇게 들어오고 전체이기 때문에 그냥 전체 데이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눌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좀 어렵기는 한데 어, 내가 원하는 그런 이벤트 값들을 넣어서 이런 코드 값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 값들을 넣어서 나의 잠재 고객은 이러한 행동을 한 자, 고객이다 라고 판단하는 것들을 나눠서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건 좀 어려운 영역이라 다음번 할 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항상 아시죠? 저는 굉장히 쉽게 필요한 것만 볼 수 있도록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다음은 기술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그겁니다. 어, 기술적인 부분, 뭐 대부분 디바이스 영역이 될 것 같아요. 디바이스 영역이나 아니면은 피씨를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뭐 크롬이냐 윈도우냐 뭐 엣지냐 뭐 이런 것들, 모바일 같은 경우도 뭐 아이오에스인지 안드로이드인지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 픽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한 광고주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사용 기기를 뭘 쓰는지, 뭐 어디서 더 많이, 뭐 크롬에서 더 들어오는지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광고를 진행하는 형태를 다르게 진행도 하시고요. 그렇게 막 테스트도 보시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뭐 기기 카테고리, 기기 모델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많이 제일 예민한 게 모바일 쪽에 아이폰이냐 안드로이드냐 이게 가장 예민할 것 같아요. 사실 크롬이냐 뭐 윈도우냐 엣지냐 이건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얼마만큼 영향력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모바일 기기 자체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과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이런 패턴 차이가 확실하게 두드러지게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비교 도구를 위해서 어떤 모델을 비교한다, 기기를 비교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기술적인 세부 정보를 좀 볼 수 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채널에 있는 이 카테고리들에 있는 이 영역에서는 요것만 보고 땡이 아닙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필터도 추가해서 비교도 주, 비교도 보고 세그먼트도 넣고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게 실제 데이터입니다. 아, 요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laughs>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항상 여기로 연락 주시면 <laughs> 제가 잘 알려드리고요. 제가 뭐 담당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항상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수명 주기를 볼 건데요. 이거는 이전에 여기 비즈니스 모델에서 봤던 요 사용자 획득이나 여기 영역이랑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저도 참 이게 왜 나눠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거의 비슷한 내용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가닉, 뭐 다이렉트, 어, 뭐, 뭐, 뭐 referral, 뭐, 뭐, 그 다음에 그 뭐야, 뭐 search, ad search 뭐 이런 것도, 이런 paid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나눠놨어요. 솔직히 아무 좀 제가 공부를 좀 덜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정확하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수명 주기라는 건 그 쉽게 설명하면 이 사람들이 와서 활동했던 모든 영역들이 이 주기가 어떻게 되냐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뭐 그런 내용으로도 그 구글 아카데미에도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의미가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여기 위에 봤던 이 사용자 획득 이 트래픽 라인이랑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항상 필터 걸어주시고 어, 필터 추가하시고 보시고 싶은 영역대로 입맛대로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죠? 다이렉트, 네이버, 구글, 뭐 유튜브 이런 형태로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 주기들이 좀 얼마나 되냐라고 좀 볼 수 있는 영역이긴 한데 어, 저도 사실 여기 많이 쓰진 않아요. 여기 밑에는. 그래서 여기 위에서 그냥 한 번에 다 필터해서 보지 여기를 많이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게 있다라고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트래픽 획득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laughs> 똑같아요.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진짜 잘 보기 편하게 나눠 놓은 건지 뭐 아니면 이게 막 데이터가 다르지도 않아요. 똑같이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참 저도 의문이긴 한데 필요하신 분들은 뭐 보실 수도 있겠죠. 네, 여기까지 봤고요. 요 밑에 음, 참여도 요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위에 비즈니스 목표에 이게 목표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설정을 해놓으면 거기서 세분화돼서 나오는 것들을 보는 겁니다. 어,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볼까요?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자, 여기 참여 시간이 이렇게 있고요. 참여당 뭐 조회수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오고, 대시보드에서 개요에서 항상 모든 데이터들을 다 볼 수 있다라는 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벤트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벤트는 뭔가 누군가 들어와서 액션을 취한 것들을 이벤트로 취급을 합니다. view를 봤는지, 뭐 스크롤을 내렸는지, 클릭을 했는지, 처음 왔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을 나누는 거고요. 이 기준들에 대한 반응도가 얼마나 있었냐, 여기서 뭐 전환이 얼마나 일어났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전환수는 요 내용 중에서 저희가 잡아놓은 전환, 이 측정은 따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목표 설정이라든지 전환 설정을 해 놓으셔야 볼 수 있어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상담 문의, 문의가 들어오는 거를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담 문의로 해서 나오고 있죠. 어, 페이지 및 화면, 여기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페이지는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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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엠피엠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들어오신 분들의 뒤에 슬래시로 붙여서 요 해당 유알엘을 넣으면 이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홈페이지 내에 얼마나 많은 좀 화면을 봤는지, 뭐 들어왔는지, 거기서 무슨 액션을 했는지, 뭐 행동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개념이에요. 저희 오 탄 보신 분들은 다 이해되시죠? <laughs> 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일 탄부터 다시 보고 오세요. 이거 이렇게 되시면 이해 못 하시니까 일 탄부터 천천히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방문 페이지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방문했고, 세션 얼마나 됐고, 사용자는 얼마나 됐고, 뭐 세션 평균 참여 시간 얼마나 됐고, 전환 얼마나 일어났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페이지에서 가장 전환이 많이 일어나는지, 어, 최종 전환, 이게 전환이, 어, 저희는 지금 상담 문의로만 잡아놓고 있는데 그 전 단계로도 전환을 잡아놓을 수가 있어요. 그 전 단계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전환들이 어디서 각각의 가장 많은 것들을 어떤 액션이 일어나는지를 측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단순히 그냥 구매가 일어났다고 해서 그 전환만 잡아놓는 건 초보들이 하는 거고요. 전환이 일어나기 전 단계에서의 어, 전환들이나 액션들도 전환 측정으로 해서 잡아놓고 이름을 다르게 해서 뭐 전환이 일어나기 전에 액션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꿔놓고, 그럼 이, 이 액션이 일어났는데 실제로 전환이 일어날 때까지는 얼마나 되는지 비교도 봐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전환이 일어났는데 이탈되는 사람들은 얼마나 되는지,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뭔지 이런 것들도 읽고 계산할 줄 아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근데 여기는 수익 창출인데 여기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전자상 거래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즉 이커머스 업종이 활용하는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 지금 제가 이 열어놓은 페이지는 저희 회사 홈페이지, AMPM global 회사 홈페이지고요. 이커머스가 없다 보니까 이 이커머스에 뭐 전환 일어나면 뭐 구매액이 얼마고 뭐 쿠폰은 얼마 썼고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이걸 전자상 거래라고 하는데 이 전자상 거래는 저희는 스-, 그 스크립트를 설치해 놓지 않았습니다. 그런 뭐 코드값 뭐 이런 것들 막, 막 영어로 블라 블라 써 있는 거 있는데 그거를 넣어놓지 않았어요. 저희는 디비 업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에 말씀, 제가 오 탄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다음에는 이커머스 업종에 대한 거를 지에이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보고 한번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들어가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 저희가 전자상 거래를 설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라고 있는데 요거는, 어, 어떤 보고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전체 통계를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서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 보고 싶은 것들을 좀 볼 수 있게끔 만드는 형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저, 저도 라이브러리 잘 활용 안 합니다. 왜냐면 다른 공간에서도 볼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보면 괜히 복잡하기만 하고 <laughs> 막 만드는 것도 귀찮고 막 그래. 한번 볼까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거를. 이게 귀찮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저는 잘 쓰진 않아요. 근데 필요에 의해서 보고서가 있으셔야 하는 분들, 뭐 GA 데이터를 쫙 뽑아서 보고 싶은 분들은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잘 안 써요. <laughs> 저는 잘 안 씁니다. 네, 다음으로 탐색을 한번 가볼게요. 이게 어, 예전의, 예전 GA Universal Analytics로 봤을 때는 상호작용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예전에 요런 그 GA Universal Analytics 써보신 분들은 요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액션을 흐름대로 만들어가는 거. 이게 예전에는 완성된 형태로 만들어졌었는데 어, 지에이 포로 넘으면서 이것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런 행동 패턴 분석뿐만이 아니라 뭐 트래픽적으로도 볼 수 있고, 거기서 뭐 데이터도 넣을 수 있고, 그래서 어떤 데이터 측정을 볼 건지도 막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거는 사실 지에이를 많이 만져보신 분이 아니면 실질적으로 만들긴 좀 어렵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왜냐면 아무거나 막 넣는다고 해서 데이터가 다 나오지 않아요. 잘못 값을 입력하거나 이렇게 되면 그냥 제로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데이터를 많이 만져보신 분에 한해서만 좀 활용하시길 바라고, 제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데이터를 만들어서 봐요. 여기서 데이터를 만들어서 보고, 어, 이건 모르셔도 되기는 한데 데이터 스튜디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같이 함께 활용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그 라이브러리는 잘 쓰질 않, 않아요. 요거는 요런 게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실질적인 광고주 분들은 거의 만지실 일이 없고요. 대부분 마케터 분들이 만지시게 될 것 같은데, 어, 마케터 분들도 진짜 최소한 이, 삼 년 이상 만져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만지기 힘들 겁니다. 데이터 잘 안 나오실 거예요. 요거는 공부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걸 보고 싶다, 어, 나는 그래도 요, 나 광고주인데 이런 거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로 <laughs> 연락 주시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좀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광고 영역인데요. 여기는 뭐 전체 대시보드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전체로 하나로 통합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역이고, 네, 여기도 필터나 이런 것들이 추가가 가능해요. 광고 영역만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유티엠이라는 걸 활용을 해야 됩니다. 유티엠이라는 게 뭐 광고를 집행할 게 있어서 뭐 파라미터 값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그 그냥 필요 없고, 유알엘 뒤에 붙이는 어떤 코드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코드 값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떤 전환 데이터들을 전체적으로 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인데요. 사실 앞에 내용이랑도 비슷한 내용이긴 해요. 근데 여기는 딱 정확하게 전환에 대한 측정, 내가 목표로 하고자 하는 것들만 딱 필터해서 볼 수 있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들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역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환이 나오는 경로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지금은 좀 많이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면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게 나중에는 숫자가 더 많이 생겨요. 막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탈했다 여기 갔다 막 여기 갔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런 형태로도 볼 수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도 소스로 보게 되면 뭐 지금은 데이터가 많이 없는데 뭐 네이버 왔다가 그다음 뭐 유튜브 갔다가 뭐 페이스북 갔다가 그 다음에 전환이 됐네, 요런 형태에 대한 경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세팅이 따로 필요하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요 제가 처음에 여기 보고 드릴 그 알려드릴 때 요 비즈니스 목표 쪽 라인 요거 요 부분 제외하고 요 부분도 물론 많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지금은 그냥 기초 세팅만 되어 있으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고 뭐 만드셨던 분이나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기초 세트만 되어 있을 텐데, 이거 말고도 만들어야 될 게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근데 좀 어렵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소위 말하는 개발자 영역이에요. 개발자들이 뭔가 코드를 만들고 뭐, 뭐 meta description을 뭐 만들고 쓰고 뭐 어쩌고 막 이런 내용이 있는데 거기까지 모르셔도 돼요. 어, 사실 이건 마케터 분들도 모르셔도 되는 영역이긴 하는데 알고 계시면 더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저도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확하게 다 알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했습니다. <laughs> 네, 어, 마지막으로 여기 설정 관리, 여기는 제가 많이 들어갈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있으니까 한번 메뉴만 한번 볼게요. 자, 계정은 좀 더 차상위 단계고 그 다음에 속성이 그거보다 하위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는 계정은 웬만하면 그냥 건들지 마세요. 이거는 그냥 안 건드시는 게 낫습니다. 건들지 마시고 속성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갈게요. 별로 어려운 영역은 아니에요. 근데 뭐가 있는지는 아셔야 되니까 여기만 살짝 보고 갈게요. 어, 이거 어시스턴트 설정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세팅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볼 거냐, 어떤 수집을 할 거냐, 요 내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열두 단계가 있는데 뭐 열두 단계 굳이 다 안 해도 된다라고 합니다. 어, 안 해도 되고 필요한 거에 의해서만 판단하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고급도 이렇게 들어가시면 있고요. 요거는 선택사항이긴 한데 뭐 요거는 필요에 의해서 보고 싶은 것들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속정, 속성 설정이고요. 뭐 요거는 처음에 저희 계정 만들 때 보셨죠? 이름 정하고 그 다음에 우리 카테고리군이 어딘지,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이고요. 원화도 요거 원화도 통화도 원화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해요. 수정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속성 액세스 관리인데요. 어이쿠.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요거를 관리할 수 있는 사람들, 어, 관리자인지 뭐 누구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영역이다. 이렇게 누르시면 추가도 가능해요. 어, 사용자를 더 추가했을 때 관리자로 넣을 건지 편집자로 넣을 건지 뭐 마케팅 담당자로 넣을 건지 뭐 이런 것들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스터 권한을 갖고 계신 분들이 어, 대행사, 저희처럼 대행사를 이용하시는 경우, 근데 GA 이제 소유 권한이 광고주한테 있으신 경우는 저희도 이렇게 권한을 받아서 활용을 합니다. 네.
이렇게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터 스트림 같은 저희가 그, 그 뭐 스크립트 넣었던 거 있죠. 제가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요거 기억나시죠? 요거 스트림 아이디 뭐 어쩌고 아이디 대표 사이트 뭐 요거 기억나시죠? <laughs> 네, 요걸로 해서 저희가 스크립트를 넣어서 실질적으로 정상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했던 부분이죠. 이거는 아마 이 편이었나요? 거기서 제가 설치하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말 그대로 그 유입자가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를 보는 내용이고요. 여기는 뭐 수정도 되고 이벤트를 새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마 어려우실 거예요. 이벤트를 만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아, 요런 게 있구나, 요런 것들이 잘 만들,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도 뭔가 이렇게 또 만들어낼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저희 상담문의 보이시죠? 이건 저희가 만든 거예요. 만들어서 요 실제로 문의가 들어왔을 때에 대한 데이터를 좀 보겠다라고 만든 거고, 이 외에도 기타 전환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웬만한 영역에서는 다 돼요, 전환이. 이게 단순히 구매가 일어났다, 뭐 장바구니에 나 담겼다, 뭐 이런 것만, 이, 이런 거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광고주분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우리 홈페이지에 메인 배너가 하나 걸려 있는데 이게 실제로 사람들이 뭐 클릭이 많이 일어나는지, 이걸 통해서 들어오는지 뭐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 뭐 누가 뭐 스크롤 다운을 얼마나 내렸는지, 우리 제품들이 상단에 있는 게 맞는 건지 하단에 있는 게 맞는 건지 막 이런 것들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광고적인 영역뿐만이 아니라 안에 들어가 있는 홈페이지 영역까지도 좀 확인할 수 있는 점이라는 거. 근데 요것도 근데 만들어야 돼서 어려워요. 그래서 굳이 뭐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광고주분들은 잘 모르셔도 됩니다. 음, 이거는 지에이포를 잘 다룰 수 있는 대행사 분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벤트 전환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만들어가지고 저장하시고 이벤트 전환에 대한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좀 어려워요. 좀 어렵습니다. 이거를 이 뒤로 만드는 것들은 다 좀 어려운 영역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와, 나 광고 몇 번 해봤네, 광고 시스템 몇 번 들어가 봤어, 뭐 세팅해봤어, 이 정도로는 알 수 없는 영역이라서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역시 광고 대행사나 혹은 저를 <laughs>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재 고객 같은 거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잠재 고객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에 본인이 부합하는 잠재 고객을 실제로 만들어서 그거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잠재 고객이 얼마나 되는지를 찾아볼 수도 있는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맞춤 측정 기준 같은 경우는 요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요거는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크게 많이 쓸 일도 없으시고, 어, 여기는 앞에 것보다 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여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데이터 가져오기는 이거는 아마 호스팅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알 것 같은데, 어, 저희가 기존에 갖고 있는 어떤 데이터, 디비 데이터 이런 것들을 여기다 넣어서 어, 이거에 부합하는 사람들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영역이에요. 근데 저도 아직까지 이거를 활용하시는 분을 본 적은 없어요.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 건지 저도 이제 해보려고는 했는데 이런 디비 데이터를 넣는 것 자체가 좀 괜찮을까라는 좀 생각을 했어가지고 어, 저도 사용해 본 적은 없고 주변에 혹시 사용하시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이게 어떤가요? 라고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거의, 거의 한 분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저도 좀 공부가 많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네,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아이디는 그냥 혼합, 혼합됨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거 첫 번째 거. 어, 뭐 이게 차이가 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뭐 별로 의미 없어요. 그냥 혼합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기여 분석 설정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전환이 났습니다. 네이버에서 전환이 났어요. 근데 뭐 메타나 뭐 구글도 보고 왔어. 근데 거기서 이 세 개의 광고를 통해서 전환이 일어나면 누구의 기여가 가장 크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그거를 보는 건데요. 그래서 데이터 기반으로 할 건지 마지막 클릭으로 볼 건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데이터 기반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예전에는 뭐 첫 번째 분석, 그다음 마지막 분석에서 그 라인에 들어가는 것들에 대한 기여 분석을 제대로 체크를 했었는데 GA fo로 바뀌면서 좀 어려워지고 세팅하기가 좀 많이 좀 번거로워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데이터 기반으로 보시고 음, 요렇게만 잡아놓으면은 그 아까 제가 봤던 전환의 경로 이렇게 있죠. 거기서 이 경로에 얼마나 많은 기여도를 어떤 매체사에서 하고 있는지, 그럼 이 매체사, 우리가 집중해야 될 매체사는 어딘지 라고 볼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얘네가 구글 지에이가 알아서 판단을 합니다. 카카오는 전환을 일으키는데 기여를 십 퍼센트 했어. 뭐 구글은 삼십 퍼센트 했어. 네이버는 오십 퍼센트 했어. 이런 식으로 어떤 기여도 자체를 볼 수가 있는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속성 변경 내역은 말 그대로 요 내용의 설정 중에 뭘 변경했냐 <laughs> 요거를 보는 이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뭘 바꾸면 뭐 바꿨다고 이렇게 나와요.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누가 뭘 바꿨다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데이터 삭제 요청은 요거, 어, 지에이를 어, 쓰시다 보면 뭐 삭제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계정을 삭제할 수도 있고 뭐 데이터를 삭제할 수도 있고 뭐 속성을 삭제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에이는 삭제한다고 바로 삭제가 되지 않아요. 여유 기, 유예 기간을 주, 유예 기간? 아무튼 이게 기간을 줍니다. 그래서 길게는 한 육십 일까지도 줘요. 그래서 혹시나 잘못 눌렀거나 잘못 삭제했을 경우, 혹은 어 이거 삭제하면 안 되는데 갑자기 느껴서 취소하고 싶을 경우, 이럴 때가 있어서 이게 삭제를 한다고 바로 삭제되는 게 아니라 요청을 해서 삭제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휴지통도 있어요. 휴지통. 휴지통 보이시죠? 계정에? 여기에 들어가 있고 이걸 취소도 가능합니다. 네. 이게 어, 최대 기간이 육십 일이었나 그럴 거예요. 아마 이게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아무튼 바로 삭제가 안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요 debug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테스트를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디버깅이라는 어떤 그 뭐라 그러지? 활성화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크롬에 이렇게 뭐 달려있는 거 있죠. 막 이렇게 그런 형태로 보는 건데, 그걸 설치를 하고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얘가 이렇게 시간대별로 쭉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뭐가 잘못된 건 없는지, 뭔가 어, 부딪히는 건 없는지, 정상적으로 수집이 되는지를 보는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얘가 알려줍니다. 어, 여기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확인해 달라 라고 알려줘요. 이 뭐 정확한 명칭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뭐 잘못된 건 없는지 보는 프로그램이다. 그냥 이렇게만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좀 봤는데요. 여기 이제 마스터 계정으로 들어가면 여기 밑에 막 어쩌고저쩌고 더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 해당 솔루션으로 이동하는 버튼들이라서 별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오 탄하고 육 탄, 오늘 것까지 육 탄이죠. 육 탄 통해서 홈에서 보는 거, 그 다음에 보고서로 보는 거, 그 다음에 탐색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광고적인 부분 볼 수 있는 거, 관리에서 요 속성 내역들에 대한 모든 전반적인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막 사전적인 용어로만 얘기를 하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광고주님들이 듣기 편하시게, 적어도 이제 대행사랑 얘기할 때, GA 쪽 관련돼서 얘기할 때 그냥 아 그래 맞아 이런 거 있었어, 맞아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했었지 정도만 알게끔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거 막 야 너 틀렸는데? 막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러시면 안 돼요. 그냥 알아듣기 편하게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설정할 수 있구나, 이 정도만 좀 알려드린 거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려워요. 지에이포는 지금은 정말 한 백분의 일 정도 알려드린 거예요. 다시 만들어야 되고 세팅해야 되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좀 요거 한번 보시고 앞으로도 계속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요. 좀 어려운 영역은 그냥 좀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좀 너무 건들기 어려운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갈게요. 굳이 막 설치하는 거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그게 오히려 더 머리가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쭉쭉 넘어가면서 어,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만 말씀드릴 테니까 어, 영상 계속 좀 잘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연휴도 끝났고 다시 또 본업에 집중하셔야 될 시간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남은 이제 또 올해도 얼마, 벌써 시월이고 올해도 얼마 안 남았는데 또 한 해 또 마무리 잘, 어, 뭐 너무 연말 멘트인가요? <laughs> 네, 다시 휴가 복귀하셔서 음, 잘 다시 본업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또 끝나자마자 이제 GA 쪽 문의도 되게 많이 왔어요. GA 문의도 많이 오고 영상 언제 올라오나요? 막 이런 것도 좀 많이 좀 연락도 좀 주셨는데 좀 감사드리고, 어, 계속 제가 당분간은 좀 최대한 좀 빠르게 많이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언제든지 궁금하시거나 이런 거 있으면 여기 위에 여기 위에 <laughs> 네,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GA4 육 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